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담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프리장에서 지수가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유는 이번 주 금융주들이 실적 발표 중인데요. 어제 지방은행들의 부실채권 소식에 하락이 시작되어서 금일 프리장까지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방은행 이슈를 가지고 공포감이 확산된 가운데 본장을 맞이할 것으로 보이고요. 빅스 지수 또한 25로 아주 높은 수준에 있으며 올해 4월에 나왔던 수치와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큰 변동성이 예상이 됩니다. 자, 공탐지수 또한 익스트림 피어로 아주 하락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도세가 우세하며 중간중간에 반등 또한 크게 나오기 때문에 매수 매도 모두 가능한 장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락이 더 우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날은 물리기도 세게 물리니 손절을 칼같이 하든 아니면 물리면 평소보다 더 깊게 잡고 매매를 해야 될 듯 합니다. 자, 쉽지 않은 장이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중심선 매도 하나 들어가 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타코라는 용어가 있어요. 타코라는 용어가 뭐냐면요, Trump always chickens out의 약자로 트럼프는 항상 겁먹고 물러선다는 뜻입니다. 이 용어는 주로 월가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락가락하는 관세 정책을 비꼬기 위해 사용을 합니다. 예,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요, 지금 차트가 너무 올라서 제가 크게 물렸는데요. 몇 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관세에 대해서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깎아주겠다, 내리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상방으로 아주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은 시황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지방은행의 부실채권 이슈로 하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타코 행위 때문에 또 상방, 이렇게 두 개가 대립할 것 같습니다. 자, 본장 3초, 2초, 1초 출발! 물 하나 좀 타놓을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고, 탈출 성공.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털고 다시 보겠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많이 줄였다 그래도. 와, 장난 없습니다. 아, 눈깔 빠지겠어. 매도 하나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쉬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유, 아우, 고생해서 눈물 날라 그러네 그냥 오늘은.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오늘 장 진짜. 자, 건배. 아, 잠깐 보면은 여기서 divergence가 출회를 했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고점은 올렸는데 divergence가 나왔어요. 이게 15분 봉이고요. 그 다음에 30분 봉에서도 이렇게 diver가 지금 나왔죠. 그래서 큰 분봉 diver는 많이 가요. 2시에서 3시 사이에는 반드시 빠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diver가 작용하면, 작용 못하면 one way야. 고점 한번 더 뚫으면요, diver가 작용 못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고점을 더 이상 뚫지 않는다면 diver가 작용해서 빠르게 많이 떨어질 거예요. 네, 이거 방송에서 이거를 완전히 익절이나 손절 못하고 방송 끝나고 좀 더 존버하면서 divergence 믿고 조금 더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잘 들고 있으면서 수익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divergence 너만 믿는다.